첫 회합을 갔는데 그때 명상 시간에 명상을 하다 보니까 어떤 흙 냄새가 이렇게 싹 스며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평소 비염이 있어서 냄새를 못 맡는데도 불구하고 이 흙 냄새가 좀 이렇게 싹 스치는데 그냥 보통 볼 수 있는 그런 흙이 아니고 정말 비옥한 이렇게 촉촉하고 잘 이렇게 어미질이 잘 돼 있는 그런 아주 부드러운 그런 흙 냄새가 싹 나는 거예요. 그때 그 느낌은 어떤 조그만 씨앗이 톡 들어가도 정말 무럭무럭 정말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흙 냄새였었어요. 그 자기가 원하는 걸 써라 할 때는 그 평화로운 마음을 항상 제일 일 순위로 썼거든요. 근데 이 빛명상을 만나고 책을 읽으면서 그 평화가 어떤 것인가를 약간씩 알 것 같아요. 엠비씨 문화센터에서 다도를 여러 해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어느 날 수업을 하다 말고 밖에 나올 일이 있어 나왔는데 이 교실에서 나오는 분들이 이때까지 문화센터에서 본 그분들 표정하고 좀 많이 달랐어요. 거기는 뭔데 이렇게 교실에서 나올 때 보니까 표정이 완전히 다른 교실에서 나오시는 분하고 완전 다르네요. 뭘 배우는데요? 했더니 빛명상을 한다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와서 빛명상을 하게 됐습니다. 근데 정말 제가 바랬던 그런 빛명상 수업이었어요. 뭔가 차분해지고 평화로워지고 어, 정말 잘 왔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변화라고 하면은 제가 평소에 이렇게 불안하고 어, 안정이 안 된 상태였는데 그것이 많이 해소가 되고 어, 마음이 좀 여유로워졌어요. 그러니까 주변을 좀 이렇게 돌아볼 수 있고 어, 내 자신을 이렇게 좀 간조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이제 막 생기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.